평생 알파벳이 최고라 믿고 살아온 유럽의 언어학 석학이 어느 날 한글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손녀가 장난처럼 던진 말 한마디, 한글이 더 논리적이에요. 그 말이 한 사람의 인생을 뒤집었습니다. 두 시간 만에 자기 이름을 또박또박 쓰는 노인들, 난독증 환자들이 글을 읽기 시작한 기적. 그리고 세종대왕 앞에서 눈물 흘리며 고개를 숙인 유럽 교수. 그가 왜 인생을 걸고 한글을 전하는 사도가 되었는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일 장. 문자 하나로 울린 유럽의 양심. 스위스 베른, 그 유명한 알프스 산맥이 내려다 보이는 대학 캠퍼스. 팔십 세의 토비아스 리티 교수가 연구실에서 마지막 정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사십 년간 언어학과 교수로 재직하며 알파벳이야말로 인류 최고의 문자 체계라고 가르쳐온 그였습니다. 할아버지, 왜 영어는 이렇게 복잡해요? 나이트를 왜 나이트라고 읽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열두 살 손녀 소피아의 불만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온 교환교수 가족과 친해진 소피아는 최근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거든요. 소피아, 그건 역사적 이유가 있단다. 언어란 원래 복잡한 거야. 리티 교수는 늘 하던 설명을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소피아의 다음 말이 그의 세계관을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 한글은 달라요. 기역이라는 글자를 보세요. 혀가 목구멍 뒤쪽을 막는 모습을 본떠 만든 거래요. 정말 논리적이지 않아요? 소피아는 작은 손가락으로 목을 가리키며 설명했습니다. 그 순간 리티 교수는 깜짝 놀랐습니다. 열두 살 아이가 음성학의 조음 위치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아는 혀가 아래쪽에 있을 때, 어는 혀가 뒤쪽에 있을 때 내는 소리를 표현한 거래요. 할아버지, 한글이 더 논리적이에요. 소피아의 당찬 목소리에 리티 교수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평생을 알파벳의 우수성을 증명하는 데 바친 학자가 열두 살 손녀에게 반박할 말을 찾지 못한 겁니다. 그날 밤 리티 교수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이상한 동양 문자라고 치부해왔던 한글이 정말 그토록 논리적일까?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다음 날 그는 베른 시민대학의 한글 강좌에 등록했습니다. 팔십 세 노교수가 동양 문자를 배우러 간다니 동료들은 모두 고개를 저었습니다. 리티, 자네 늙어서 이상해진 게 아닌가? 하지만 리티 교수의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손녀 소피아가 던진 그 한마디가 유럽 최고 언어학자의 마음에 작은 균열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강의실로 향하는 길, 그는 중얼거렸습니다. 한글. 정말 그렇게 특별한 문자일까? 이것이 한 고집스러운 유럽 학자와 한글의 운명적 만남의 시작이었습니다. 이 장. 두 시간 믿기 힘든 한글 쇼크. 베른 시민대학 삼 층 강의실. 토요일 오후 이 시 리티 교수는 어색하게 뒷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수강생들은 대부분 한국 문화에 관심 있는 젊은이들이었는데 팔십 세 백발의 명예교수가 앉아 있으니 모두가 신기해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김 선생입니다. 오늘부터 이 시간 동안 한글의 기초를 배워보겠습니다. 젊은 한국인 강사가 칠판에 기역, 니은, 디귿을 써가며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한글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든 문자입니다. 기역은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 니은은 혀끝이 잇몸에 닿는 모양을 나타냅니다. 리티 교수는 사십 년간 가르쳐온 음성학 이론이 십오 세기 조선에서 이미 완성되어 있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수강생 중 한 명인 팔십 세 할머니 마리아가 삼십 분 만에 자기 이름을 한글로 쓰기 시작한 겁니다. 마리아, 마리을리아, 마리아. 할머니는 한글로 쓴 자신의 이름을 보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옆에 앉은 중년 남성도 토마스, 토마스 하며 신기해했습니다. 리티 교수는 당황스러웠습니다. 알파벳을 처음 배우는 사람들에게는 최소 여섯 개월, 완전히 익히려면 일 년이 걸린다고 가르쳐왔는데 이 사람들은 삼십 분 만에 자기 이름을 쓰고 있었거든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지? 리티 교수 자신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강사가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한글은 조합형 문자입니다. 자음과 모음을 조립하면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어요. 기역 아니 은간, 디귿 아니 은단 이런 식으로요. 이 시간이 지났을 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수강생 스무 명 중 열여덟 명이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를 한글로 쓸 수 있게 된 겁니다. 리티 교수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손녀 소피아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소피아, 할아버지가 오늘 한글을 배웠단다. 정말요? 어땠어요? 놀라웠다. 정말 놀라웠어. 그날 밤 리티 교수는 사십 년간의 언어학 연구를 다시 생각해봤습니다. 그동안 문자의 우수성이라고 믿어온 것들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 베른 대학교 언어학과 교수회의에서 리티 교수는 동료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한글에 대해 다시 연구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동료들은 모두 의아해했지만 리티 교수의 마음은 이미 한글 쪽으로 기울어져 있었습니다. 삼 장. 소피아의 편지, 리티의 눈물. 한 달 후 리티 교수는 놀라운 편지를 받았습니다. 손녀 소피아가 보낸 편지였는데 놀랍게도 한글로 쓰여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께. 안녕하세요.
소피아예요. 할아버지께서 한글을 배우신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기뻤어요. 저도 이제 한글로 편지를 쓸 수 있게 되었답니다. 할아버지, 저는 한글을 배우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언어는 벽이 아니라 다리라는 것을요. 한글을 배우기 전에는 한국 친구들과 이야기할 때 답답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들의 마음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어요. 한글은 정말 신기해요. 아와 어의 차이, 오와 우의 차이를 배울 때마다 감탄했어요. 이렇게 체계적이고 논리적인 문자가 있다니 놀라워요. 할아버지께서 평생 알파벳을 연구하셨다는 걸 알아요. 하지만 이제는 한글도 함께 연구해보세요. 할아버지만큼 똑똑한 분이 한글을 연구하신다면 정말 멋진 발견을 하실 것 같아요. 저는 할아버지가 자랑스러워요. 팔십 세에도 새로운 걸 배우려는 할아버지를 보면서 저도 더 열심히 공부하고 싶어져요. 한글로 편지를 쓰니까 마음이 더 잘 전해지는 것 같아요. 한글은 정말 따뜻한 문자인 것 같아요. 사랑하는 할아버지, 건강하세요. 손녀 소피아 드림. 편지를 다 읽은 리티 교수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열두 살 손녀가 한글로 쓴 편지에서 따뜻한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져 왔거든요. 언어는 벽이 아니라 다리다. 소피아의 말이 가슴에 깊이 와닿았습니다. 평생을 언어학자로 살아온 자신이 정작 언어의 본질을 놓치고 있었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는 편지를 품에 안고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사십 년간 알파벳의 우수성만을 고집해온 자신이 부끄러워졌습니다. 다음 날 리티 교수는 베른 대학교 도서관에서 한글 관련 자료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세종대왕, 훈민정음, 한글의 창제 원리. 하나하나 읽어가며 그는 더욱 놀라워했습니다. 일주일 후 그는 소피아에게 답장을 했습니다. 물론 한글로요. 사랑하는 소피아에게. 할아버지도 이제 한글로 편지를 쓸 수 있게 되었단다. 내 편지를 받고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 팔십 년을 살아오면서 이렇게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될 줄 몰랐구나. 내 말이 맞다. 언어는 정말 다리구나. 한글이라는 다리를 통해 할아버지와 너의 마음이 더 가까워진 것 같아. 할아버지는 이제 한글 연구에 남은 인생을 바치기로 했단다. 이렇게 아름답고 과학적인 문자를 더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어. 고마워, 소피아. 내가 할아버지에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었구나. 할아버지가. 편지를 부치고 나서 리티 교수는 확신했습니다.
이제 자신의 인생이 바뀔 때가 온 것이라고. 사장. 한글, 과학이자 철학이다. 리티 교수의 한글 연구는 점점 깊어져 갔습니다. 베른 대학교 도서관의 한국학 자료실은 그의 단골 장소가 되었고 세종대왕과 훈민정음에 대한 논문들을 밤새워 읽었습니다. 이게 정말 십오 세기에 만들어진 문자란 말인가? 훈민정음 해례본을 보며 리티 교수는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현대 음성학에서 말하는 조음점, 조음 방법이 이미 십오 세기 조선에서 완벽하게 구현되어 있었거든요. 기역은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으니 목구멍 소리, 디귿은 혀끝이 윗잇몸에 닿으니 잇몸 소리. 세종대왕이 제시한 한글의 제자 원리를 읽으며 리티 교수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현대 음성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다니엘 존스가 이십 세기에 정립한 이론이 이미 오백 년 전에 완성되어 있었던 겁니다. 더욱 놀라운 건 모음 체계였습니다. 아는 밝고 어는 어둡다. 이건 현대 음향학에서 말하는 포먼트 이론과 정확히 일치하는데, 리티 교수는 컴퓨터로 모음의 음향학적 분석 결과를 확인해 봤습니다. 놀랍게도 세종대왕이 분류한 밝은 모음과 어두운 모음이 현대 과학의 포먼트 분석 결과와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이건 문자가 아니라 과학이야. 철학이야. 리티 교수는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글이 단순한 표기 체계가 아니라 인간의 발음, 기관과 소리의 본질을 꿰뚫은 과학적 발명품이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그의 연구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연히 읽게 된 논문에서 더욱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한글이 난독증 치료에 효과가 있다고 독일의 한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이었습니다. 알파벳으로는 읽기 어려워하던 난독증 환자들이 한글로는 비교적 쉽게 읽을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리티 교수는 즉시 그 연구팀에 연락을 취했습니다. 독일 함부르크 대학의 밀러 교수였습니다. 밀러 교수님, 한글의 난독증 치료 효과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습니다. 리티 교수님, 당신이 한글에 관심을 갖고 계신다니 놀랍습니다. 저희 연구 결과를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밀러 교수의 설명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글은 글자의 모양 자체가 발음을 나타내기 때문에 뇌가 더 쉽게 인식합니다. 알파벳의 B와 D를 헷갈리는 난독증 환자들이 한글의 비읍과 디귿은 전혀 헷갈리지 않더군요. 그날 밤 리티 교수는 손녀 소피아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소피아, 할아버지가 한글의 놀라운 비밀을 발견했단다. 어떤 비밀이에요? 한글은 그냥 문자가 아니야. 과학이고 철학이란다. 그리고 사람들을 치유하는 힘까지 있어. 소피아의 웃음소리가 전화기 너머로 들려왔습니다. 할아버지, 이제 정말 한글의 매력에 빠지셨네요. 그래, 완전히 빠졌단다.
그 순간 리티 교수는 자신의 남은 인생을 무엇에 바칠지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오 장. 스위스가 먼저 감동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리티 교수의 제안으로 스위스 정부는 전례 없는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이름하여 그라우빈덴 실험. 다양한 언어를 사용하는 스위스의 특성을 살려 한글의 보편성을 테스트해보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라우빈덴 주는 독일어, 프랑스어, 이탈리아어, 로만시어를 사용하는 스위스에서도 가장 다언어적인 지역이었습니다. 여기서 백 명의 자원자를 모집해 한글 학습 실험을 진행한 것입니다. 정말 이상한 실험이군요. 스위스 교육부 장관 슈미트 씨가 반신반의하며 말했습니다. 장관님, 세 개월만 기다려보세요. 놀라운 결과를 보시게 될 겁니다. 리티 교수는 자신감에 찼습니다. 실험 참가자들은 정말 다양했습니다. 칠 세 어린이부터 팔십오 세 할머니까지, 대학 교수부터 농부까지 그야말로 스위스 사회의 축소판이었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일주일 후 참가자의 칠십 퍼센트가 자기 이름을 한글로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주일 후 팔십 퍼센트가 간단한 문장을 읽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 주일 후 구십 퍼센트가 일기를 한글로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건, 이건 불가능한 일인데. 슈미트 장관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난독증 참가자들의 변화였습니다. 독일어 읽기에 어려움을 겪던 열 명의 난독증 참가자 중 여덟 명이 한글로는 문제없이 읽기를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 참가자 중 한 명인 막스 사십오 세, 건축가의 어머니가 물었습니다. 막스는 어려서부터 심한 난독증으로 고생해왔거든요. 한글은 표음 문자와 표의 문자의 장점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소리와 의미가 직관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뇌가 더 쉽게 인식하는 거죠. 리티 교수가 설명했습니다. 실험 두 개월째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서로 다른 언어를 사용하던 참가자들이 한글을 매개로 소통하기 시작한 겁니다. 독일어만 할 줄 아는 할머니와 이탈리아어만 할 줄 아는 할아버지가 한글로 편지를 주고받았습니다. 차우 안녕을 한글로 치아오라고 쓰고 단케 고마워를 danke라고 쓰면서 말이죠. 이건 정말 신기한 현상입니다. 취리히 대학의 언어학자 베버 교수가 감탄했습니다. 한글이 언어의 장벽을 넘는 소통 도구 역할을 하고 있어요. 마치 음성학적 에스페란토 같달까요? 실험 세 개월째, 스위스 정부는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그라우빈덴 실험 결과 참가자 백 명 중 아흔 명이 한글로 문장을 읽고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난독증 참가자들의 학습 능력 향상이 눈에 띄었습니다. 슈미트 장관의 발표였습니다.
이에 따라 스위스 정부는 한글을 보조 문자로 도입하는 방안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스위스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다른 나라의 문자를 공식적으로 검토한다는 건 말이죠. 그날 밤 리티 교수는 손녀 소피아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소피아, 스위스가 한글에 감동했단다. 정말요? 어떻게 된 거예요? 내가 할아버지에게 한 말이 맞았어. 한글은 정말 더 논리적이고 과학적인 문자야. 이제 스위스 사람들도 그걸 알게 되었어. 소피아의 기쁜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할아버지, 정말 자랑스러워요. 육 장. 유럽 언어학계의 분열. 이천이십사 년 유월 벨기에 브뤼셀. 유럽 언어학회 긴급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스위스의 그라우빈덴 실험 결과가 유럽 전역에 파장을 일으켰기 때문입니다. 동료 여러분, 우리는 심각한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독일 막스플랑크 연구소의 슈바르츠 교수가 엄숙하게 말했습니다. 스위스에서 벌어진 일은 우리가 지금까지 믿어온 언어학 이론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회의장은 술렁거렸습니다. 사십여 명의 유럽 최고 언어학자들이 모인 자리였거든요. 리티 교수님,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의장의 지명으로 리티 교수가 일어났습니다. 그는 팔십 세의 나이에도 당당했습니다. 동료 여러분, 저는 사십 년간 알파벳의 우수성을 가르쳐왔습니다. 하지만 한글을 연구하면서 제가 틀렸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회의장이 술렁거렸습니다. 한글은 알파벳보다 더 과학적이고 체계적입니다. 십오 세기에 만들어진 문자가 이십일 세기 음성학 이론을 앞서고 있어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윌슨 교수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알파벳은 삼천 년의 역사를 가진 인류 최고의 문자입니다. 고작 오백 년 된 동양 문자가 어떻게 더 우수할 수 있다는 겁니까? 윌슨 교수님, 데이터를 보세요. 리티 교수는 침착하게 자료를 제시했습니다. 그라우빈덴 실험에서 한글 학습 속도는 알파벳의 십 배였습니다. 난독증 환자들의 치료 효과도 입증되었고요. 그건 일시적 현상일 뿐입니다. 프랑스 소르본 대학의 듀퐁 교수가 반박했습니다. 우리가 이천 년간 써온 라틴 문자를 포기하고 동양 문자를 쓰자는 겁니까? 말도 안 됩니다. 회의장은 찬반으로 나뉘어 격렬한 토론이 벌어졌습니다. 그때 젊은 학자 한 명이 손을 들었습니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대학의 얀센 박사 삼십오 세였습니다. 교수님들, 저는 리티 교수님 말씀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얀센 박사, 무슨 근거로? 저도 최근에 한글을 배워봤는데 정말 놀라웠습니다. 하루 만에 제 이름을 쓸 수 있게 되었거든요. 얀센 박사는 칠판에 얀센이라고 또박또박 썼습니다. 이런 체계적이고 논리적인 문자는 처음 봤습니다.
우리가 고정관념을 버리고 객관적으로 봐야 하는 것 아닐까요? 젊은 학자들 사이에서 공감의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얀센 박사 의견에 동의합니다. 한글의 과학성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 같은데요. 기성학자들은 당황했습니다. 젊은 세대가 한글 편에 서는 것이었거든요. 여러분, 진정하세요. 리티 교수가 다시 일어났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알파벳을 포기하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다만 한글의 장점을 인정하고 연구해보자는 겁니다. 리티, 자네 정말 이상해졌군. 독일의 슈바르츠 교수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평생을 알파벳 연구에 바친 사람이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나? 바로 그 때문입니다. 리티 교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사십 년간 틀렸습니다. 나는 틀렸고 한글은 옳습니다. 이걸 인정하는 게 진정한 학자의 자세 아닐까요? 회의장이 조용해졌습니다. 팔십 세 노학자가 자신의 평생 연구를 부정하는 모습에 모두가 숙연해진 것입니다. 그때 얀센 박사가 다시 손을 들었습니다. 교수님들, 저는 지금 당장 한글을 배우고 싶습니다. 누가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 저도요. 저도 배우고 싶습니다. 젊은 학자들이 하나둘 손을 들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 자리에서 즉석 한글 강의가 열렸습니다. 리티 교수가 칠판에 기역, 니은, 디귿을 쓰며 설명을 시작했고 이십여 명의 젊은 학자들이 열심히 따라했습니다. 기역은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입니다. 오, 정말 그렇네요. 니은은 혀끝이 잇몸에 닿는 모양이고요. 놀랍습니다. 일시간 후 몇몇 학자들이 자기 이름을 한글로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성학자들은 고개를 저으며 회의장을 떠났지만 젊은 학자들은 흥미진진한 표정으로 남아있었습니다. 교수님, 이런 문자가 있다는 걸 왜 몰랐을까요? 얀센 박사가 물었습니다. 우리가 서구 중심적 사고에 갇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라도 늦지 않았어요. 리티 교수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날 회의는 결론 없이 끝났지만 유럽 언어학계에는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한글이라는 작은 씨앗이 유럽 젊은 학자들의 마음에 뿌려진 것입니다. 칠 장. 은퇴 강연 세계가 기립박수 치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오일 베른 대학교 대강당. 토비아스 리티 교수의 마지막 강연이 열렸습니다. 사십 년간의 교수 생활을 정리하는 은퇴 강연이었죠. 강당은 가득 찼습니다. 제자들, 동료 교수들, 언론진 그리고 한글에 관심을 갖게 된 시민들까지 오백여 명이 모였습니다. 전 세계 이십여 개 대학에서도 온라인으로 생중계를 시청했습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오늘은 제가 교수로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날입니다. 리티 교수는 팔십 세의 나이에도 여전히 카리스마가 넘쳤습니다. 사십 년 전 젊은 언어학자였던 저는 알파벳이야말로 인류 최고의 문자라고 확신했습니다. 그 확신으로 수많은 학생들을 가르쳤고 논문을 썼고 학회에서 발표했습니다. 청중들은 숨을 죽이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틀렸습니다. 강당이 술렁거렸습니다. 제 손녀 소피아가 한 말에서 모든 게 시작되었습니다. 할아버지, 한글이 더 논리적이에요. 열두 살 아이의 이 한마디가 팔십 세 노인의 세계관을 바꿔놓았습니다. 리티 교수는 화면에 한글 자모를 띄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한글입니다. 십오 세기 조선의 세종대왕이 창제한 문자죠. 저는 이 문자를 연구하면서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했습니다. 기역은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을 본떠 만들었습니다. 니은은 혀끝이 잇몸에 닿는 모양이고요. 이는 현대 음성학의 조음점 이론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청중들 사이에서 감탄사가 터져나왔습니다. 더 놀라운 건 모음 체계입니다. 아, 어, 오, 우의 구분은 현대 음향학의 포먼트 이론을 오백 년 앞서 구현한 것입니다. 리티 교수는 스위스 그라우빈덴 실험 결과도 발표했습니다. 백 명의 참가자 중 아흔 명이 한글로 문장을 읽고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알파벳 학습에 비해 십 배 빠른 속도였죠. 특히 난독증 환자들의 변화는 경이로웠습니다. 독일어로는 읽지 못하던 환자들이 한글로는 문제없이 읽을 수 있게 되었거든요. 청중들은 박수를 쳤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선언합니다. 리티 교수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한글은 알파벳보다 더 과학적이고 더 체계적이며 더 민주적인 문자입니다. 강당이 떠나갈 듯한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한글은 귀족들만 쓸 수 있던 한자와 달리 백성들도 쉽게 배울 수 있도록 만들어진 문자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민주주의 정신 아닐까요? 청중들이 하나둘 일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사십 년간 틀렸습니다. 하지만 인정합니다. 한글은 위대한 문자입니다. 전체 청중이 일어서서 박수를 쳤습니다. 오 분간 계속된 기립박수였습니다. 인터넷에서는 실시간으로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해시태그 한글은 인류의 문자다, 해시태그 리티 교수 감동, 해시태그 팔십 세 학자의 용기. 트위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에 관련 게시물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진정한 학자의 모습을 봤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걸 배우고 인정하는 자세, 감동적이에요.
한글이 이렇게 과학적인 문자인 줄 몰랐네요. 강연 영상은 이십사 시간 만에 조회수 백만을 돌파했습니다. 강연 후 기자회견에서 한 기자가 물었습니다. 교수님, 평생의 연구를 부정하는 게 힘들지 않으셨나요? 전혀요. 오히려 진실을 발견한 기쁨이 더 컸습니다. 학자는 자신의 기존 이론에 매몰되지 말고 언제나 진실을 추구해야 합니다. 또 다른 기자가 물었습니다. 앞으로 계획이 있으시다면? 한글 세계화를 위해 남은 인생을 바치고 싶습니다. 이런 좋은 문자를 혼자만 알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요. 그날 밤 리티 교수는 손녀 소피아와 화상통화를 했습니다. 소피아, 할아버지가 오늘 전 세계에 한글의 우수성을 알렸단다. 정말요? 어땠어요? 모든 사람들이 감동했어. 내가 할아버지에게 한글을 가르쳐준 덕분이야. 소피아의 환한 웃음이 화면에 가득했습니다. 할아버지, 정말 자랑스러워요. 팔 장. 한글, 스위스를 넘어 세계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인천국제공항. 토비아스 리티 교수와 손녀 소피아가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한글과의 운명적 만남 후 일 년, 드디어 한글의 고향을 방문하게 된 것입니다. 할아버지, 떨려요. 소피아가 흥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도 그래, 소피아. 세종대왕님을 직접 뵐 생각하니 가슴이 뛴다. 공항에는 한국의 한글학회, 세종학당재단 관계자들이 나와 있었습니다. 리티 교수의 한글 사랑이 한국에도 알려져 있었거든요. 리티 교수님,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한글학회 이사장님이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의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리티 교수의 첫 행선지는 광화문 세종대왕 동상이었습니다. 세종대왕 동상 앞에 선 순간 리티 교수는 깊은 감동에 휩싸였습니다. 대왕님. 리티 교수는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팔십 세의 유럽 학자가 육백 년 전 조선의 왕에게 경의를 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왕님. 당신이 만드신 한글이 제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소피아도 옆에서 함께 절했습니다. 지나가던 시민들이 그 모습을 보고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다음 날 리티 교수는 세종학당재단 본부를 방문했습니다. 한글 세계화의 중심지였죠. 교수님, 저희와 함께 한글 세계화에 힘을 보태주시겠습니까? 세종학당재단 이사장의 제안이었습니다. 물론입니다. 제 남은 인생을 한글을 위해 바치고 싶습니다. 리티 교수는 흔쾌히 승낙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한글 세계화 프로젝트의 자문위원이 되었습니다. 국립한글박물관 방문은 더욱 특별했습니다. 훈민정음 해례본 원본을 보는 순간 리티 교수는 또다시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한 권의 책이 세상을 바꿨습니다. 문자의 역사를 바꿨어요. 박물관 관장님이 설명했습니다. 세종대왕은 백성들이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제대로 적지 못하는 안타까움을 보시고 한글을 만드셨습니다. 그 마음이 느껴집니다. 진정한 애민 정신이군요. 리티 교수는 감탄했습니다. 한국 체류 마지막 날, 리티 교수는 서울대학교에서 특별 강연을 했습니다. 제목은 한글, 인류의 미래 문자였습니다. 한국 여러분, 저는 유럽에서 온 팔십 세의 노인입니다. 하지만 한글 앞에서는 초등학생입니다. 청중들이 웃었습니다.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닙니다. 철학이고 과학이며 사랑입니다. 세종대왕의 백성을 향한 사랑이 담긴 문자죠. 저는 유럽으로 돌아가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한글을 알리겠습니다. 한글이 언어의 장벽을 넘어 인류를 하나로 만드는 날까지 노력하겠습니다. 강연장은 뜨거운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귀국 전날 리티 교수는 소피아와 함께 남산타워에 올랐습니다. 서울 야경을 바라보며 할아버지와 손녀는 대화를 나눴습니다. 소피아, 내가 한글이 더 논리적이에요 라고 말한 게 벌써 일 년 전이구나. 할아버지 덕분에 한글이 유명해졌어요. 아니야, 내 덕분이야. 내가 할아버지에게 새로운 세상을 보여줬어. 두 사람은 서울의 불빛을 바라보며 미래를 그려봤습니다. 한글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 언어의 장벽을 허무는 날을 말이죠. 이천이십오 년 현재 리티 교수는 스위스로 돌아가 한글 세계화를 위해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유럽 각지의 대학에서 한글 강의를 하고 한글의 과학성을 알리는 논문을 쓰고 있죠. 언어는 벽이 아니라 다리다. 소피아의 말처럼 한글이라는 다리를 통해 세계가 하나가 되는 날을 향해 리티 교수는 오늘도 걸어가고 있습니다. 팔십 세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 한 학자의 이야기. 그것이 바로 한글이 가진 힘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